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기대의 심리학입니다. 부제로는 잘못된 기대로 힘들어하는 열두 가지 이유. 작가는 선안남입니다. 예, 저랑 친분 있는 작가입니다. 어, 표지가 굉장히 이쁘죠? 어, 제가 딱 처음 봤을 때 이 표지에 굉장히 반했는데요. 어, 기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심리학에서 여러 가지 이론들, 개념들을 이렇게 적용한, 그래서 심리학적인 내용도 있고요. 또 작가, 아무래도 상담 심리사를 일하는 작가다 보니까 뭐 이 상담자가 경험한 사례도 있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도 있고, 어렵지 않으면서도 어, 한편으로는 많은 어떤 생각할 거리를 주는 그런 책입니다. 예, 책 첫 페이지에 예, 딱 보시니까 사인 받은 것 같죠? 예, 직접 사인 받은 게 아니라, 물론 뭐 직접 사인도 받을 수 있지만, 예, 이 책에서 아예 이렇게 처음에 작가가 예, 자신의 친필로 예, 모든 책에 이렇게 인쇄돼서 나온 부분입니다. 어, 일단 목차를 좀 보겠습니다. 목차는 총 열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요, 어, 피그말리온 효과, 우리가 잘 아는 장기 충족적 예언. 자, 두 번째는 아틀라스 증후군, 세 번째는 피터팬 증후군, 네 번째는 보상에 숨겨진 대가, 그리고 다섯 번째는 사회적 억제, 여섯 번째는 동조성, 일곱 번째는 자기 대상화 이론, 여덟 번째는 동일시 효과, 아홉 번째는 후광 효과, 열 번째는 귀인 이론, 네, 그리고 열한 번째는 확증과 편견, 그리고 열두 번째는 만족 지연 능력. 예, 이렇게 열두 가지 심리학의 주제를 가지고 이것을 기대라는 어떤 관점에서 아주 친절하고 또 재미있게 풀어냈습니다. 어, 선안남 작가는 워낙 글솜씨도 있고요. 또한 심리학 학부부터 대학원, 그리고 또 현장에서 일하면서 얻은 여러 가지 통찰들을 참, 어, 읽기 쉽고 또 가벼우면서도 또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를 주는 어떤 그런 글솜씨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네. 어, 이 책의 맨 뒤쪽에는요, 음, 작가가 이 글을 쓰면서 참고한 여러 가지 이제 도서들 또 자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세밀한 자료를 보시길 원하시는 분도요, 예, 이 부분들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어, 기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 이렇, 이런 어떤 심리학의 어떤 내용들을 또 기대라는 관점에서 풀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읽었던 책입니다. 예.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그 기대라는 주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죠. 제가 이 선안남 작가한테 이 책에 대한 추천사를 써달라고 부탁을 받았을 때 제가, 음, 이렇게 썼습니다.
어, 여기 보이시죠? 예. 자, 누다심. 예, 접니다. <laughs> 나와 너보다는 우리가 먼저인 집단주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한국인들에게 기대는 너무 중요한 주제다. 기대 때문에 실망과 좌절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 어떤 이들은 아예 기대를 접겠다고 한다. 그러나 설렘이나 벅찬 감격처럼 기대가 가져다주는 선물도 적지 않기에 쉽게 포기할 대상은 아니다. 결국 기대도 사용하기 나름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대를 사용할까? 그 방법이 바로 이 책에 있다. 작가는 우리의 일상 곳곳에 숨어있는 기대를 찾아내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준다. 잘못된 기대로부터 벗어나 기대의 선물을 누리고 싶은 모든, 모든 이들에게 이 책을 추천한다. 예. 이 제가 여기 쓴 글대로요. 기대 때문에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 기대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이제는 잘못된 기대를 내려놓고, 예, 좋고 건강한 기대를 가지시기 원하시는 분들 이 책을 추천합니다.